이번 시간에는 J47 엔진 외부 명칭에 대하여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부분은 air inlet screen sector 부분이 되겠고, front section, compressor section, mid frame section diffuser 부분, 이 부분은 우리가 cold section이라고 얘기합니다. Combustion 연소실 섹션 부분, 네, 터빈 casing, 터빈 섹션, 그 다음에 exhaust 배기 노즐 부분, 이 부분은 우리 hot section이라고 얘기합니다. 앞부분의 기어박스 PTO casing 케이스 부분은 내부 안에 오일 펌프, wheel pump들이 있기 때문에 내부에서 외부로, 외부에서 내부로 input output 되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부분에 island fairing이 4개가 있겠습니다. Number 1에서 전기계통 내부 안쪽에 starter generator가 있겠죠. Number 2 오일 hydraulic 라인 부분들, 그다음에 3번 연료 펌프가 있기 때문에 연료 섹션 부분, 4번 wheel control이 있기 때문에 wheel control unit에 throttle linkage 부분이 있고, 여기 crevice bolt, load throttle 계통 부분이 항공기 기체로 연결되겠습니다. 그래서 PTO 케이스 부분의 앞쪽에는 고압 fuel filter 부분이 있고, 이 앞부분은 hydraulic 펌프, 유틸리티 유압 펌프가 장착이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들은 anti-icing flexible hose 파이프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내부 안쪽으로 anti-icing tube를 통해서 얼음이 얼지 않도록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 안쪽에는 또 스크린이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스크린은 지상에서 FOD 방지를 위해서 close되고, 비행 올라갈 때는 또 오픈 상태로 이렇게 열어놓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안쪽으로 FOD 되는 부분들을 bird strike 되는 부분들이 상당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스크린 sector는 4개로 되어 있고 여기에 cam lock fastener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크린 actuator 작동기 2개씩 작동되어 있고, 스크린 모터에 의해서 여기 flexible 축으로 해서 돌리면서 스크린이 작동됩니다. 스크린 모터.
다음 main junction box, main junction box는 wiring이 전반적으로 엔진에 사용되는 부분에 전체적으로 연결되어 있고, 항공기에 장착할 때는 connect 부분으로 두 개 wiring이 연결됩니다. 그래서 전파의 간섭 방지, 또 지자기에 대한 회전 코일로 연결되어서 지자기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Ignition vibrator, 그래서 DC 28V를 PDC 맥류로 바꿔서 여기서 두 곳 ignition 코일 변압기로 직류 유동 반대극성 플러스와 마이너스로 해서 3번, 1번, 2번, 3번, 3번 igniter 부분에 두 개로 장착이 돼 있겠죠. 그 다음에 이것은 P3 CDP 스위치, 그래서 CDP 압축기 배출되는 부분에서 압력이 높을 때는 네 번의 전자석이 작동돼서 wiring을 통해서 항공기 하부 아래쪽에 P3 dump가 밸브가 있습니다. 밸브로 배출시킴으로써 stall 실속을 방지하게 되고, 또 여기 rubber hose를 통해서 앞쪽으로 가는데 이것은 wheel control unit, 여기에 CDP 또 CIP 또는 RPM throttle linkage로 작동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 compressor casing 아래쪽에 wheel oil cooler, 오일 쿨러가 있죠. 그래서 마찰열에서 뜨거운 윤활유는 150도 대시 뜨거운 오일은 연료하고 tubular 타입으로 해서 연료는 뜨겁게 되고 오일은 차갑게 돼서 wheel flow divider를 거쳐서 1차와 2차 라인으로 호스로 연결됩니다. 그래서 여기 파이프 보시면은 가는 것이 1차, 1차는 시동 시에 150도 각도로 연료 노즐에 분사시켜주고, 2차는 idle 완속 이상에서 50도 각도로 멀리 분사를 시켜주게 됩니다. 그래서 연료 노즐, 휠 노즐이 되겠습니다. 또 여기 wiring 부분, 이것은 exhaust gas temperature EGT 아르멜과 크로멜로 그래서 배기 가스의 온도를 열 기전력에 의해서 지시를 해주게 됩니다.
이것은 anti-icing 튜브 부분, 그래서 anti-icing 밸브는 그래서 지금 CDP 부분을 통해서 램 공기가 들어와서 island fairing 쪽, 또 이 부분, 또 넘버 3 island fairing 쪽으로 해서 내부 전방 안쪽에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아래쪽에 이것은 오일 필터, 그래서 오일 거르게 불순물을 갖다 제거하는 부분이 됩니다. Oil cooler, 그래서 여기 thermostat 밸브 2, 3, 4 베어링에서 마찰열에서 들어오는 오일이 뜨거운 것은 오일 cooler로 input 되고 차가운 것은 바이패스 시켜서 oil reservoir tank로 보내게 됩니다. 또 emergency fuel regulator, 그래서 비상연료 조절기, 이 현재 J47 엔진은 항공기에 싱글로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메인 연료 휠 부분에 연소실에 연료 압력이 떨어져서 flame out을 일으키기 이전에 압력이 떨어지게 되면은 스로틀에 의해서 또 CIP에 의해서 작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상연료를 바로 연소실에 공급시켜서 원활한 연소 작용을 도와주게 됩니다. 다음에 여기 또 ignition coil 변압기, 그래서 이것은 7번 연소실, 여기도 직류 유동 반대극성, 그래서 점화불하고 두 개 부분의 flame tube ignition 부분을 통해서 8번과 6번 쪽으로 화염 전파를 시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12단계 anti-icing 튜브 전방으로 흘러서 inlet guide vane IGV 부분에 내부 중공된 부분으로 앞부분에 얼음이 얼지 않도록 450도 F, 230도 C 정도의 뜨거운 공기를, anti-icing 공기를 공급해 주게 됩니다. 요게 지금 패드 composite 부분은 8단계 이것은 mid frame을 통해서 내부 안쪽으로 들어가서 터빈 로타 부분의 전방 부분에 냉각 공기를 공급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여기 또 manifold 1차, 2차, primary, secondary 이것은 또 같습니다. 그래서 3번과 7번이 ignite돼서 연소되면은 다른 캔형 Dyna 부분 6시 방향 부분에서의 fuel drain을 시켜서 시동 시에 hot start가 되지 않도록 시켜줍니다. 그리고 마모 클램프 전방과 또 후방 부분, 또 중간에 frame tube로 연결되어 있는 클램프들이 위와 아래쪽에 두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 터빈 casing 부분, 그래서 터빈 로타가 회전하면서 bucket, 또 blade, 그래서 blade에 고정시킨 strip pin으로 strip을 되어 있고, 또 일부는 디스크에다 핀을 꼽아서 빠지지 않게 열팽창에 의해서 빠지지 않도록 시켜주는 부분이 있죠. 무게 번호가 있기 때문에 무게에 대해서 만약에 leak됐다 찍혔다든지 문제가 생기면은 무게 번호를 12시에서 6시 그래서 3개를 장탈해서 평균 무게를 주거나 또 120도씩 세 곳을 뽑아서 평균 무게를 정해준다든지 하게 되죠. 이 부분은 이제 shroud ring 부분, blade tip 끝부분과 shroud ring 부분의 간극을 갖다가 thickness gauge로 체크하게 되죠. 넓으면은 압력 누설이 생기기 때문에 출력이 감소되고, 만약에 좁으면은 이 부분에서 마찰 노이즈가 생기기 때문에 비행 중에 또 시끄러운 그런 소리가 나도록 되어 있습니다. 요 shake probe 와샤, 그 다음에 quarter pin, 그 다음에 castle nut로 해서 hot section 부분에서 castle nut가 풀어지지 않도록 조이고 locking key하고 quarter pin을 갖다가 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hot section 부분에서의 creep 이런 부분들이 또 이루어지는가를 또 hot section 부분에 대해서 잘 또 연구하도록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또 self locking nut, self locking nut들은 주기검사 때 run-on torque를 해서 일일이 15파운드 이상이 돼서 헐겁게 회전되게 되면 버려야 되겠습니다. Condemn 처리해야 되고, 그래서 run-on torque 체크를 갖다 하게 됩니다. 자, 이상 J47 엔진 외부 명칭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